제가 뭐 거짓말 하나 하지 않겠습니다. 차 없는 남자 무시하는 여자 분명히 있어요. 차 없으면 그냥 싫어하는 여자들도 많아요. 근데 네, 블라인드에 올라온 오늘도 정말 기적의 <laughs> 어그로를 끌만한 글을 하나 갖고 왔어요. 그 블라인드에 그런 말이 있다더라고요. 새 회사는 과학이다. 새 회사는 과학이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 이제 새 회사가 굉장히 유망한 스타트업일 경우도 있지만 새 회사면은 이제 답도 없는 조소 기업일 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기반해가지고 새 회사는 과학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제목부터 읽어보면 남자들 데이트할 때 차 안 가져온 이유는 뭐야? 보통 여자친구를 좋아하고 여자친구가 춥고 하면 차 가져오지 않나? 안 가져오는 이유는 뭐야? <laughs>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이거 당연한 건데, 이거를 이렇게 물어봐야 할 거라는 게 정말 참. 댓글을 보기 전에 일단 제 생각부터 얘기를 하면은, 여성분들, 남자들이 차를 끌고 가는 거는요, 일단은 여성분들, 남자친구들이 서울에서 데이트를 한다고 쳤을 때, 서울에서 우리가 퇴근하고 평일날에 본다고 쳐요. 퇴근 시간에 차가 오지게 막히잖아요. 서울에서 강남권으로 이제 내가 차를 끌고 온다, 평일 퇴근 시간에 진짜 한 3블럭 건너는데 1시간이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어떤 강북으로 끝과 끝을 간다, 퇴근 시간에 2시간 넘게 걸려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힐을 신었을까봐, 높은 힐을 이렇게 신어가지고 발이 아플까봐 그거 배려해가지고 꾸역꾸역 끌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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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를 진짜 많이 하는 겁니다, 남자들이. 여러분, 그게 남자들이 얼마나 피곤한지 상상도 못할 거예요. 본인들은 옆에서 온열 시트 켜놓고 막 핸드폰 보면서 인스타그램 보면서 오빠 뭐야 이거 우리도 여기 가자 이딴 소리만 하면 되니까 편하겠죠. 편하기만 하겠지. 그리고 요즘에 어디 가면은 발렛비 내야 돼요. 발렛비. 요즘에 개웃긴 게, 옛날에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맛집을 가더라도 주차를 하면은 주차는 무료였거든요. 이게 당연한 거잖아. 아니 지네 앞마당에 내가 이거를 먹으러 차를 대놓으면은 당연히 무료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요즘에는 맛집 가잖아? 내가 이 집에 음식을 먹으러 와가지고 차를 댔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음식점이 이렇게 있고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 발레 부스가 있어. 근데 발레 부스도 분명히 여기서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 발레 부스에서 나오는 사람한테 발레비를 또 따로 줘야 돼. 내가 이거 뭔지를 모르겠어. 나 진짜로 <laughs> 진짜. 심지어 그 음식점에서 1시간이 넘으면은 발레비가 계속 올라. <laughs> 그래서 일반적인 직장인들이 데이트할 때 차를 끌고 가는 거는 진짜 엄청난 부담입니다. 발레비에다가 음식값에다가 기름값에다가 또 차를 끌고 가면은 또 여자친구를 지하철역에서 내려주기도 좀 그렇단 말이야. 이게 sweet한 남이어서가 아니라 인지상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친구를 만나도 웬만치 친구가 진짜 어디 무슨 남양주 정도 사는 거 아닌 이상은 그냥 같은 20, 30분 거리 정도면은 차 탄 김에 태워다 주고 나 집에 들어가거든요. 그게 차 가진 사람들의 약간 그게 있단 말이야. 어떻게 친구 지하철 타고 가라고 어떻게 그래. 그냥 내가 차 끌고 나온 김에 막 너희 좀 내비 찍어 하면서 내려주고 우리 집에 온단 말이야. 근데 하물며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이렇게 힐 신는 여자친구를 어떻게 지하철역에 내려줘가지고 여기서 타고 가, 어떻게 내려주냐고. 그러면은 여자친구 집까지 또 데려다줘야 돼. 차를 끌고 나오는 순간. 그래서 차를 끌고 데이트에 나가면은 이게 불편한 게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근데 이거를 조금만 생각해봤으면은 이걸 당연히 알 텐데. 아, 이거를 여기 물어보고 있는 자체가 정말 레전드다. <laughs> 일단 댓글 한번 볼게요. 쉬다 가려고. <laughs> 서울대학교 병원. 이거는 아마 여자 같죠? 왜냐면은 <laughs> 아니 쉬다 가려고 하면 오히려 차를 끌고, 옛날에 국룰이 있어요. 우리가 쉬다 가고 싶으면요, 남성분들 이거 참고하세요. 지금 사회초년생 남성분들인데 내가 어떤 중고차 같은 걸 처음 샀어. 그러면은 내가 정말 여자랑 되게 각을 잡고 싶어 하면은 여러분 차를 끌고 여자애한테 어떻게 썸녀든 뭐든 아니면은 사귀는 여자든 뭐든 사귀었는데 아직 진도를 다 안 뺐으면은 차를 끌고 근교를 나가. 서울 근교에 맛집 있다고 하면서 어떤 고깃집 같은 데를 가가지고 바베큐 같은 거 하는 집 있잖아요. 서울 근교에. 서울 근교에 나가가지고 아니면 뭐 예쁜 카페 우리 가자, 예쁜 카페 가자 해가지고 이제 서울 근교 예쁜 카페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뭐 남양주 카페라든지 아니면 양평 카페 이런 데 있잖아요. 양평 카페를 낮에 한번 싹 돌아. 그리고 여자애들 막 사진 찍어서 막 난리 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저녁에 아우 요 근처 맛집 내가 찾아놨다고 하면서 바비큐 집 같은 데를 딱 가서 술을 마셔버리는 거야. <laughs> 술을 마셔버리면은 그냥 거기서 이제 쉬다 갈 수 있는 여건이 다 마련됩니다. 그리고 여자들도 진짜 뭐 지능에 장애가 있는 여자들이 아닌 이상은 여기 서울 근교 남자가 차 타고 나가자고 할 때 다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속옷 세트 위아래에서 맞춰 입고 나옵니다. 여자들도 다 그래. 요즘에 여자들도 다 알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 뭐 서울 근교 드라이브 갈까 했을 때 오케이 나온다, 썸녀라든지 여자친구 나온다 그러면 얘도 마음에 주면 어느 정도 된 상태인 거니까 남성분들은 거기서 이제 거의 그냥 7부 능선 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그런 겁니다. 쉬다 가려고 뭔가 이거, 이건 좀 아니에요. 너가 가져가. 직업군이신 분이 이렇게 달아주셨고, 네가 가져갈 생각을 해라. 진짜 그놈의 해줘. 운전해보면 암. 네가 가져와. 네가 덜 예뻐서. 서울 거는 차 막히잖아. 그리고 주차할 곳 없음. 술 먹으면 대리 불러야 하고. 주차 개불편, 술 먹는 경우 등. 내가 가져가는데 나 여자, 형이 가져가셈. 여자들 차 없는 이유는 뭐야? 보통 추위 많이 타고 직장생활하고 하면 사지 않냐? 안 사는 이유는 뭐야? <laughs> 자, 여기서 나오는 거죠. 너 자신한테 스스로 물어봐라. 본인한테 스스로 물어보면 이게 답이 나오는데 스스로한테는 왜 안 물어보는 거야? 여자들 차 없는 이유 뭐예요? 유지비가 존나 많이 들어가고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못 사는 거잖아요. 차 운전하는 거 무섭죠, 여자들. 무섭고 피곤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차를 안 사잖아요. 차 없잖아요. 남자들도 똑같아요. 똑같아.
<laughs> 본인들도 추위 많이 타고 높은 거 신으면 걸어다니기 힘들고 하면서 본인들도 안 사면서, 본인들이 안 사는 이유랑 남자들이 차 끌고 다니기 싫어하는 이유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사람 마음이 다 거기서 거깁니다. 서울 데이트라면 굳이 점점. 서울 주차비 아까움. 너가 차 타고 다녀. 주차 신경 쓰여서 가져오지 말라고 그러는데 나는 뭐 먹으러 가거나 데이트할 때 1순위 고려 대상이 주차장이 되어버림. 맞아. 예를 들어서 차 타고 건대 같은 데 한번 가잖아요. 차 끌고 건대 같은 데 가면은 건대 골목 거기에는 음식점에 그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어디 공용 주차장 이런 데를 찾아가야 되는데, 주말 같은 데는 거기 다 꽉 차 있으면 진짜 주차장 찾느라 뺑뺑 돌아야 돼. 뺑뺑 돌아야 되고, 건대 무슨 백화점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무슨 백화점이었지? 거기까지 가도 막 꽉 차 있는 경우도 막 많고 이래가지고 진짜 답도 안 나옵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주차가 정말 일이에요, 일. 아우 진짜 서울에서 만날 거면 진짜 지하철이 속 편하기는 해요. 1. 주차 스트레스. 2. 술을 못 먹는다. 3. 데려다주고 내 집 가려면 힘들다. 택시 타면 한 방에 끝나기 때문에. 서울은 운전 안 하는 게 낫겠던데. 도로에 차들이 무서운 쫄보이기도 하고 공간 감각 떨어져서 운전주행도 어렵고 기름값도 아깝고 카푸어라 차 다칠까 모셔둬야 하고 차 가지고 가면 여친 바래다줘야 하는데 주행거리 느는 것도 싫고 괜히 배 아프고 얄미워서 기타 등등. <laughs> 서울은 백화점이나 대형 쇼핑몰 갈 거 아니면 주차 힘듦. 그쵸? 제가 아까 말했던 거 결국엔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글이 하나가 있어요. 투표 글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공무원 분께서 투표를 한번 해놓은 게 있는데, 서울 데이트 자차 대 지하철 했는데 지하철이 더 투표율이 높습니다. 52.8%. 아, 근데 이거는 또 여자만 하게 하고 남자만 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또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냐면 차 없는 여자들일 경우에는 보통 여기다가 다 찍었을 거예요. 본인들이 차를 끌고 다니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에 진짜 깊이 공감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왜냐면 내가 여자여도 내가 여자고 나는 차도 없고 우리 오빠가 차가 있어. 그러면 끌고 나오는 게 당연히 좋지. 얼마나 좋아. 보통 자차 있는 남자들은 또 우리나라 남자들 엄청 sweet해가지고 우리 집 앞까지 또 데리러 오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그러면은 나는 뭐야? 집에서 나가면은 집 앞에 차가 시동 걸려서 기다리고 있고 나는 타기만 하면 되고, 데이트 갔다가 우리 집까지 또 그대로 내려다 줘. 누가 이걸 마다해. 너무 편하지. 어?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자 입장이어도 맨날 차를 끌고 나오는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너무 좋지. 이건 당연한 겁니다. 차 있는데 지하철 왜 타? 차가 편하지. 아시아나항공 다니는 이거 보세요. 아시아나항공이면 이제 여성분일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차 있는데 왜 지하철 타? 차가 편하지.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얻어 타는 입장에서는 이게 당연한 거란 겁니다. 그래서 얻어 타는 기준, 운전하는 기준을 나눠서 해야지 이게 정확한 그게 나오는 겁니다. 운전 못하면 그냥 지하철 타. 피해주지 말고. 차 있는 애들은 차, 뚜벅이들은 지하철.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 사람도 본인이 차 없는 그냥 얻어 타기만 하는 여자인 것 같아요. 차 있지만 서울은 대중교통 엄청 편하다 보니까 간단히 술 한잔하거나 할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이네요. 서울은 지하철. 나도 자차 있지만 주차 번거롭고 차 막히는 강남권 갈 때는 지하철 애용. 그래서 차라리 차 끌고 경기도 하플 가는 걸 선호. 야, 이거 봐.
차가 있는 사람들은 다 지하철 선호한대. 차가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지하철을 선호하는데 차도 없고 쥐뿔 그냥 옆에서 타면서 개꿀만 빨았던 애들은 차 있는데 왜 차 놓고 다님? 이딴 소리나 하는 거야. 지들이 있어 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아휴 씨, 무조건 자차지. 정말 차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이렇게 보이는 댓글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되게 신기하네. <laughs> 인스티즈 글을 하나 더 볼게요. 2년 전 글이긴 한데, 남잔데 서울에서 차 없이 데이트 가능할까? 플러스 차 없는 남자에 대한 인식이라는 제목인데, 지방에서 취업 때문에 서울 올라왔는데 서울 사는 사람들이 다들 서울에서는 차 필요 없다고 해서 안 샀거든. 차 댈 곳도 없고 차 타는 게 더 느리다고. 문제는 애인 생기면 데이트할 때가 문제인데 서울에서 차 없이 데이트 될까? 만약 필요하면 쏘카 같은 거 타고. 그리고 차 없는 남자 인식도 궁금해. 이거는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저도 차를 30살 때 샀습니다. 근데도 여자들 다 잘만 만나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본인 자격지심입니다. 어디 놀러 갈 때, 맞아요. 쏘카 같은 거 타면 돼요. 어디 놀러 갈 때 그냥 렌트카에서 타면 되고 굳이 막 이런 거 스트레스 안 받아 하셔도 돼요. 스트레스를 근데 받지 말라고 해도 분명히 그 남자 특성상 받을 수밖에 없기는 하겠지만, 그리고 그거는 있어요. 제가 뭐 거짓말 하나 하지 않겠습니다. 차 없는 남자 무시하는 여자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진짜로. 제가 무슨 뭐 유토피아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주진 않아요. 분명히 차 없다고 무시하는 여자들 있고 차 없으면 그냥 싫어하는 여자들도 많아요. 많아. 근데 그런 여자 그냥 만나지 마세요. 안 만나면 돼. 그냥 차 없어도 괜찮다는 여자들도 그만큼 많아요. 그런 여자 만나세요. 그냥 20대 때 남자가 차 없는 게 뭐가 그렇게 흠이라고 그거 갖다가 주접 싸는 여자들 만나면은 걔네 꾸역꾸역해서 만나도 등골 휜다니까. 등골 휘어요 그냥. 그래서 굳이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요거는 전형적인 차 없는 여자가 차가 자기가 없기 때문에 공감을 못했던 그런 주제였던 것 같아요.